자,
됐어.
마요네즈 좀 더 넣어.
이제 햄 차례.
조금만.
쌤 차례.
조금만 더 넣어. 아, 아이고. <laughs> 너무 쬐끔 같은데.
다.
응, 맞아.
밥 넣고. 밥은 장갑 꼈으니까 손으로 떼어서 넣어도 돼. 그렇지.
너무 조그매네.
아, 서 기, 이, 계란부터 넣자.
어. 계란 넣어야지. 어.
응, 여기. 한 장, 두 장.
그냥. 세 장? 왜 세 장? 계란만.
<laughs> 밥도 꼭꼭 채워 넣어, 거기다. 이게, 이게 새순이 있으면 이렇게 넣으면 더 이쁘거든.
응.
어, 꼭꼭.
다다다다! 야!
꼭꼭 채워주세요.
셋.
안에도.
아! <laughs>
이건 또 있어, 밑에 서.
계란 떠줘.
계란하고 다 넣지.
계란. <laughs> 계란 맛있다. 네. 아.
김, 김밥하고, 아유, 아유.
김, 김을 싸야 돼.
그러니까 잘라야지.
아니, 아니, 아니,
잘라가지고 띠로 둘러야 돼.
그래야 더 안 위험해.
안 익으라고? 어머야, 무서워.
어디 가서.
그래, 그거 잘라.
예쁘다. 깻잎이다. 계란 잘한다.
칼 갖고 와야지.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칼.
안 돼.
이거 좀 이렇게 붙게 좀. 하나 더 해야지, 서야. 아직 하나 더 남았어. 밥도 더 채우고 해야 돼.
밥을 꼭꼭 눌러.
꼭꼭 눌러. 잠깐만.
<laughs>
꼭.
아이씨, 진짜.
<laughs>
잠깐만, 내가 처음 한번 해볼게.
네, 밥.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는 켜놓으니까 안 돼.
엄마가 먹던 거 먹고 싶다.
어, 어, 이렇게 조금, 조금 더 챙겨.
엄마가 먹던 거? 엄마가 먹던 게 뭐야?
엄마 만들어줬던 거?
어.
칼로 넣어.
얘도 넣어야지.
멍 기다려. 어. 아무도 안 먹는데 너 먹고 싶다고 왕왕 시키면 어떡해.
어, 꽉 넣어.
옆으로 가봐.
눌러, 눌러, 눌러.
엄마 어때?
여기 앉아.
눌러, 눌러. 꽉꽉 눌러봐.
진짜 잘했네, 서.
더 쫙쫙 눌러봐, 더.
꼭꼭꼭꼭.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꼭꼭 반듯하게 눌러줘야 돼.
맛살 좀 날리나?
응, 또.
나도 맛살.
서아 여기. 간장.
세 장.
응. 간장.
이제 한 장만 남았냐?
Yes. 밥, 밥. 밥 넣어.
밥?
응.
이거 가위 갖고 와봐, 지영아. 좀 길이 잘라야 되겠다.
맞아. 나도 잘랐었어. 삼분의 이로.
귀찮네요, 정말.
응.
응.
조금만 자르면 돼. 응, 좀 많이 넣어.
이렇게? <laughs>
넣어. 이렇게 해서 넣어서 쫙 펴서 이쁘게 꼭꼭 다져. 꼭꼭 다져주세요.
됐다.
아예 칼로 갖고 왔어.
에이?
왜?
가위가 나은디?
왜? 칼로 잘 잘려, 엄마. 칼, 칼.
안 잘라.
왜냐면 저것도 잘라버려야 돼.
다시 봐야지. 여기 있어.
버섯도 돼, 버섯도 돼.
머리 자른 거 써서.
단무지. 단무지.
단무지 엄마 포크로 찍어줄게.
응.
기다려.
응.
손으로 하지 마.
응.
몽이.
우리 먹습니다.
이거는 이거 이거 엄마 이, 이것도 말아.
여기 있지만 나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쏙 넣는 거.
넣을 게 없는데?
참치 넣어서 먹어도 돼?
엄마 이거.
어. 아, 이거 했어? 지금 잘라줘?
아니.
이거는 이렇게 설탕하고 마요네즈하고 섞어서 하면 돼.
버섯 너무 조그만, 아니, 너무 조금 아니야?
어?
노래 틀겠다.
많이 넣어.
노래.
이거는 집, 집 건데 왜 이렇게 아껴?
아, 뭐야, 춤추잖아.
그래도 많은 거 이게. 거기는 그냥 바르기만 해.
엄마, 이거 준비가
아니, 우리는 우리 거잖아.
알았어.
아니야.
너무 물 찍찍 나오는데? 참치 많으면.
음. 유치원 포크로.
그래갖고 새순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놓잖아. 그럼 더 이뻐. 꽃핀 것처럼. 다 딱 잘랐을 때. 또 안 자른 거 있는데 서아야.
아. 음. 큐.
응.
요거 꼬마김밥 싸.
아, 이거 진짜. 그 근데 그거 생김이야.
요거, 요거 이렇게 해서.
그거 생김이야, 서야.
아니요, 구운 김이야. 이렇게 해서 서야 이렇게.
기다려, 참.
이렇게 안 쓰는 거.
엄마, 엄마, 여기가 머리끈이랑 바이올린이랑 그냥 어, 어,
응. 아, 없어.
기침 바이올린이란다.
괜찮아?
응. N X A 바이올린
아.
우열구
지금도 싸.
서아, 서아가 조그만 거 싸줘야지.
응.
아니, 아니. 어, 도마가 아니라니.
짱 핑킹 핑크 에 멀리 no no no
저 장갑 있잖아, 저거. 옷 더 버렸어?
음.
고맙습니다.
그건 또 뭐야?
이거 서아 거.
응.
엄마, 네?
아니, 깨지도 안 먹네.
찌개 꺼내지 마. 너 자꾸만 다시 데리고 다녀.
피디가
응.
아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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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이즈님이랑 나 노이즈님이랑 머리끈이랑 같이 노래해요.
응. 응. 뭐야? 또 알려줘.
까먹었음.
뭐야?
탄이 난리 났어, 지금.
이거 뭐? 아, 참치랑 김인데?
자. 아니, 너.
난 기다려.
기다리면 주긴 주는 거야.
<laughs> 주잖아.
맞다. 응, 끝내준 조금씩 줘.
주잖아.
아, 아, 되기는.
아이고, 찢어졌어, 이거.
이겼다. 아짱.
안 말렸어. 밥이. 그래서 식어갖고.
밥 좀 좀만 줘, 엄마.
엄마,
여기 있구나?
아니, 너무 조금만 줘.
떡이다.
많이 줘야지.
떡.
여기 다 깔아야 돼. 좀만 더 줘.
미니떡.
응?
미니떡.
좀 더 줘. 이만큼.
너무 작어.
미니.
밥 너무 많어.
아니야. 괜찮아.
미니떡.
응?
응, 꽃 모양 모르겠 아니야?
떡이야, 진짜?
잘렸다.
<laughs> 아, 그거 지우개?
기억이 아닌데.
어?
여기 아니야? 그냥 꽃 모양.
그래?
그 미니어처.
아, 아.
왜 내 포크로 해?
접시에. <laughs>
무슨 단무지 찍어 먹었다 먹겠네.
뭐 갖고?
아, 스팸 말이 해주려고 했지.
<laughs> 그런데.
계란하고.
응. 계란 킬러가 있다. 계란, 계란 도둑이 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계란 도둑이 있어.
왜?
계란 도둑? 아니, 뭐. 먹고 싶어 죽겠어.
이거 애기 계란을 싸줘라.
엄마, 계란.
애기는 계란, 아니, 그거 싸라고.
응. 멍?
응. 엄마 이게 유리병이라고 해봐.
멍?
나.
땡. <laughs>
이렇게 했더니.
어? 왜 이래? 자꾸 다운받는데 계속 똑같이 보고.
두 장이야, 두 장.
자, 저기서 물티슈 갖고 와서.
왜?
어!
예?
물티슈. 어어어.
아우, 이거 뗐어.
이거 놈 새끼 안 돼.
너! 방에 있는 것까지 이놈아.
안 돼, 탄. 혼나.
이거는.
절로 가.
야, 뗐어.
아니, 주지 마. 이따가 지금 바로 그냥.
그치.
안 돼, 탄.
세상에. 깜짝 놀랐네, 이 새끼 그냥.
다 안 돼.
애기는 저기 계란.
이거 아니야.
<laughs> 서아 죽는다.
와, 나, 이거 붙여.
이거 붙여.
뭐, 웃으면 안 되는데.
두 개.
계란.
두, 두, 두 개.
아, 가. 네. 똑바로 이모 밑에 좀 봐줘.
어, 탕이 있어.
근데 탕이 물티슈가 붙어져 있어.
네.
배려 아니에요?
왜 위에서 찍는 거야?
밑에서도 낄 수 있어?
우리 언니 사우스 코리아지?
응.
어때?
엄마, 밥 좀만 줘.
엄마 어때? 엄마 어때?
아이, 잠깐만.
너무 조금이지.
뭐야?
너무 조금이지. 정말.
엄마, 엄마 이거
너 뭐 하는데?
라오스 코리아야?
뭘.
라오스 아니고 사우스.
엄마 우리 라오스 코리아야?
사우스 코리아. 어.
사우스.
대한민국 남쪽.
라오스는 뭐야?
라오스는 없어.
라오스는 저기 그 어디에 외국 있어.
맞는데?
이거
라오스 코리아? 라
사우스 코리아.
라오스 코리아 있어 할머?
없어. 사우스.
라오스라는 나라가 있는 거야. 라오스.
나라는 있어. 라오스라는 나라는.
라오스 코리아.
<laughs>
어, 라오스 코리아. 어, 라오스 코리아.
필승 코리아.
이거 맞는데?
오, 필승 코리아.
K R T K E
어, Let's come Kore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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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사 삼 칠 팔 팔 팔
어.
어, Let's Korea.
오
멕시코리아?
어, 어, 렛츠 고기 코리아.
메, 멕시코리아, 멕시코리아.
어, 렛츠 고기 코리아. 어, 어, 어.
멕시코리아.
어, 렛츠 고기 코리아.
밥이 이게 다야?
컬리프가 있는
아직 하고 있어.
어. 요거 좀 하게.
어, 왜, 어, 왜, 어, 어, 왜, 어.
다 됐네?
응. 그냥 넣어야 되겠다.
온레스 코리아, 온레스 코리아, 온레스
그냥 넣어버려.
아니, 이거 있잖아.
코리아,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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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용히 하라.
다.
길어. 그냥 다 말로.
우리 초록색 코리아.
이따가 한번 저거 저거 잘라보자. 스팸.
엄마, 거꾸로 써보자, 엄마.
서아야, 서아가 만든 거.
서아 이거 봐봐.
아, 이상해.
너 세수 좀 하고 와, 나.
요렇게 잘라야 되나? 가늘게?
응.
칼이 잘 들어야 되나? 아이고 안 들어. 어머 어머 안 들어.
뭐? 왜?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야 돼.
엄마, 이모 왜?
서아, 이거.
칼이 잘 안 들어서 안 잘라도 돼.
이거
코리아, 어, 코리아. 아, 아, 어, 네. 아니.
서아가 만든 거 먹어봐.
김밥 예쁘죠?
섭이 다, 다.
<laughs> 야, 서아 너 안 보인다며 보이게 하면 어떡해. <laughs> 이거 다 이렇게 놔야지.
기다려, 이제.
어, 산이한테 가지 마, 절대.
응?
오, 깜짝이야.
끝났어, 이거 진짜.
어, 요렇게 해놨고, 요것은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피카츄.
<laughs> 응.
어.
아니?
그럼?
꼬마김밥 요렇게. 음.
진짜?
이거?
짠! 더 이렇게 싼 거 꼬마김밥이에요. 참치 넣고 우리 스팸, 햄, 계란 넣고 이렇게 또 붙여줬고요. 어, 그거는 따로 이따가 하게. 어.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요걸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하나씩 들고 먹어도 괜찮아요. 조그만 꼬마김밥이라.